정말 오늘 라인업에 딱딱 맞춰 들어들게 컬러감도 너무 편안하고요. 봄하면 또 라벤더 컬러 빼놓으면 섭하잖아요. 이렇게 컬러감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브링 퍼프 슬림 미디 원피스 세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리고요. 가격대 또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7만 원대에 이어서 8만 원대라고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퀄리티는 전혀 8만 원대라고 하기에 믿기 어려운 정도의 완성도 높은 원피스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브링 퍼프 슬림 미디 원피스 제품도요.
네.
사이즈는 스몰과 미디움 사이즈 총 두 가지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라인감 자체는 방금 전에 보셨던 라인보다는 이 바디 라인 자체가 드러나는 제품은 아니에요.
맞아요. 같은 H라인을 입었는데도 저희가 바로 앞전에 보여드렸던 두 번째 착장보다는 조금 더 피팅감이 여유롭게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55 사이즈도 편안하게 그냥 정 사이즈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 이거 보고 들어왔는데 모델님 입으신 게 베이지인가요? 해주셨는데, 네, 헤라님이 입으신 컬러가 베이지 컬러고 제가 입고 있는 게 라벤더 컬러입니다.
네. <laughs> 네, 요렇게 라벤더 컬러, 베이지 컬러 둘 다 기본 컬러예요. 그리고 둘 다 8만 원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20만 원 언더로 원피스, 정말 완벽한 원피스 착장 두 벌 이렇게 딱 준비해 보시면요.
맞아요.
올봄 하객룩, 데이트룩 정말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지영님은 MZ같이 착용하셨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이 제품 만약에 나 이런 좀 약간 여성스럽고 조금 정적인 라인의 원피스를 조금 더 좀 MZ가 좀 더 영해 보이고 편안하게 착용하고 싶으시다면 저처럼 그냥 같은 컬러 톤의 삭스랑 매치하신 다음에 요즘 이런 메리제인 힐 좀 펌프스 유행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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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요.
이런 펌프스랑 같이 매치하시면 조금 더 트렌드하고 활동성 있고 아마 그냥 원피스 한 벌 구매하신 다음에 나는 이거 따님과 같이 입고 싶어서 구매했어요.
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좀 데일리로 입어보고 싶을 때가 있고 아니면 좀 격식을 갖춰서 모임룩으로 풀어내고 싶을 때가 있는데 지영님처럼 입으실 때는 조금 더 러블리하고 영한 느낌을 살리셔서 스타일링 해보시고 저처럼 그냥 심플하게 그냥 가방 하나 딱 들고 이런 것들은 또 하객룩으로 풀어내시기 괜찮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추천해 드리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같은 라벤더 컬러도 어떤 신발과 어떤 가방에 매치하냐에 따라 진짜 무드가 엄청 달라지거든요.
네. 네.
은하님께서 라벤더 컬러 펌프스 제품이랑 착용하셨다고 하는데 한번 착장 보겠습니다.
와, 같은 컬러 우리 지영님이랑 같이 착용을 했는데 우리 지영 MD님은 약간 영하고 누가 봐도 나 20대 <laughs> 이런 느낌.
세상에. 예뻐요. 맞아요. 누가 봐도.
네, 우리가 30대도 있고 40대도 있고 50대도 있고 60대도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런 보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좀 단아하고 단정하게
단아하게.
네.
고급스럽게 우아하게 연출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라벤더 컬러 부담스럽진 않을까 해주셨는데 와, 이게 부담스러우시진 않을 거예요. 이게
네.
맞아요.
파송, 왜냐면 저도 부담스러운 컬러는 조금 부담될 수 있지만 포인트 주기 참 좋아요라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이 제품이 부담스러운 라벤더는 절대 절대 아니라는 거.
네.
그래서 보라색도 아니고 라벤더인데다가 그 라벤더도 그냥 한 one 컬러가 아니라 약간 화이트 컬러 진짜 얇은 실의 원사로 얇게 이렇게 수가 섞인 듯하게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라벤더를 화이트 계열로 탁탁탁 살짝 이렇게 블러 처리해 놓은 듯한, 그래서 되게 흐릿하게 들어간 라벤더라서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은하님이 요즘 좋아하는 약간 gray한 라벤더잖아요.
맞아.
<laughs>
아니, 베이지가 gray한 베이지.
<laughs>
그쵸, 요렇게.
그죠? 이게 베이지가 약간만 누래져도 우리 쿨 톤이신 분들 전혀 못 입게 되는데 얘가 이제 gray한
맞아요.
아, 쿨 톤 라벤더 베이지인가요?
<laughs> 쿨 톤도 입을 수 있는 베이지 라인이에요.
네.
그래서 베이지라고 했을 때 뭔가 누런기, 약간 황달기, 누런기가 없고 오히려 약간 브라운기, 약간 gray한 느낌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저는 요런 베이지 컬러를 봄의 베이지 컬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우리가 가을에 보이는 베이지가 있고 봄에 보이는 베이지가 있다라면 요 아이는 여러분들이 봄의 기운을 가득 입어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컬러라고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제품은요, 스판성은 없는
맞아요.
네.
제품인데 살짝 사이즈가 되게 여유 있어요.
그죠.
저 지금 제가 요즘 좀 너무 잘 먹고 다녀서
편해요.
다들 살찐 이유가 다 있기는 해, 그죠?
너무 맛있는, 세상에 너무 맛있는 음식이 많고 먹고 싶은 게
<laughs>
그럼요.
많잖아요. 그래서 저 지금 약간 반으로 갈까? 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지금 이 정도 남아있어요.
맞아요. 얘는 웨이스트 라인도 좀 여유 있고 스판기는 따로 없습니다만 여기 딱 골반만 걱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슴 부분도 좀 여유 있는 것 같고 골반 부분도 지금 제가 27, 28 입는 거 기준으로 딱 맞거든요.
맞아요.
그랬을 때 그래도 앞서 입은 거는 훨씬 타이트했지만 약간 스판기가 있어서 버틴 느낌이라면 얘는 스판기 없이도 이 정도라면 사실 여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두 번째 원피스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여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요거는 딱 5반 걸치신 분들은 골반 사이즈 보시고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비비비비님 라이브 사은품도 질문 주셨는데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갈게요.
네.
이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necklace입니다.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딱 착용하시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진주알이 작지 않고 좀 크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사실 이 원피스에 요거 없었으면 조금 아쉬웠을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딱 들어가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 중에 구매하신 분들께만 저희 이거 같이 보내드린다는 거. 그리고 스몰 샀는데 나 미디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무료 교환도 방송 중에만 열려있는 라이브 혜택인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민할 틈이 없네요. 바로 들어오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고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받아보시고 빨리 봄나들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우리 콩떡님께서 베이지를 또 가까이에서 보고 싶다고 해주시네요.
네.
한번 앞에 다녀오실까요?
네. 베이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런 베이지가 아니라 봄에 입기 좋은 봄의 베이지라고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퍼프도 너무 예쁘고 넥라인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컬러 가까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복으로 입어도 괜찮을까요? 해주셨는데 컬러만 내가 꼭 화이트를 입어야 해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예복도 근사하실 것 같고요. 뭐 촬영용 예복이 되실 수도 있고 아니면 2부 이렇게 보시는 거라고 하면은 퍼프에서 확실한 좀 포인트를 주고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그죠? 이 퍼프가 위만 봉긋한 게 아니라 밑에도 밴딩을 잡아서 같이 이렇게 감싸 안아드렸어요. 그래서 아직 피지 않은 가장 예쁠 때 그 튤립의 모양을 이렇게 봉긋하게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정도의 포인트가 사실 됩니다. 근데 8만 원대에 저거 예복으로 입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거기서는 퀄리티를 한번 봐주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예복이라는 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예뻐 보여야 하고 어느 정도 포인트도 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 이 원피스로 된다는 건 진짜 가성비 좋게 확실한 좀 포인트 룩이 되실 것 같습니다. 라벤더 컬러는 이것도 좀 약간 봄 기운의 라벤더.
맞아요.
그래서 보랏빛보다는 화이트 원사 같이 섞여 있는 라벤더라서 부담 없이 은은하실 것 같고요. 예복으로 라벤더 저 추천드릴게요.
네.
베이지는 조금 차분한 느낌으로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허리가 많이 조이거나 하지 않을까요? 해주셨는데 지금 제가 허리 반 잡고 있거든요. 이만큼
네.
맞아, 맞아.
남고 있어요.
허리 좀 여유 있어요.
맞아요.
정말로 편해요. 이게 카메라로 보이기에는 H라인이어가지고 조금 움직이기 불편해 보일 수도 있겠으나 이 실제로 입어보시면 일단은 너무 편해요.
맞아.
맞아요.
맞아.
네. 우리는 알고
편해.
정말,
있잖아요.
우린 알잖아요.
정말 여러분 이렇게 <laughs> 정말 편해요.
이거 진짜 입혀봐드리고 싶은 방송.
맞아요.
입어보시면 이게 원단 자체가 진짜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원단 몇 번이나 만졌어요. 어쩜 이렇게 이 풍성함도 뭔가 뻣뻣하게 내는 볼륨감이 아니라 원단이 진짜 얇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얘는 진짜 안에 뭐 아무것도 안 입고 입으셔도 충분히 예쁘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면서 여유 있게 떨어지는, 그리고 볼륨감을 여기, 그리고 웨이스트라인에 핀턱 잡아서 가슴 볼륨, 골반 볼륨을 드렸기 때문에 좀 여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저희 세 번째 착장의 원피스인데 84,500원 가격이 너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우리 모델 혜란님 워킹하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깔끔해요.
베이지 컬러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저 퍼스널 컬러랑 좀 잘 맞는 것 같나요?
진짜.
맞아요.
그죠? 봄 웜입니다.
퍼스널 컬러 어떻게 되세요?
봄 웜입니다.
아우, 웜에게 정말 안성맞춤 베이지긴 하네요. 봄 웜.
네.
봄 웜 얼른 들어오세요.
84,500원.
84,500원.
네. <laughs>
우리 콩떡님께서 요거 매장에서도 입어볼 수 있나요 해주셨는데 저희가 매장 오시면 당연히 입어보실 수 있고 라이브 하는 당일에는 또 라이브에서 저희가 드리는 혜택을 동일하게 드리고 있어요, 콩떡님. 그래서 얼른 지금 청담 딘트 본점으로 출발하시죠.
네.
<laughs> 방송 전에 혹시 도착하시면 얼굴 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착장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번째도 정말 섬세하고 우아한 무드의 투피스 셋업 준비되어 있습니다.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가까이에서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착장은 브링 퍼프 슬림 미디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라벤더 컬러, 베이지 컬러, 봄 기운을 가득 담은 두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 스몰과 미디움 있는데 정 사이즈로 5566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중에 혜택 5% 할인된 금액 84,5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원피스, 제가 라벤더 컬러 스몰 사이즈로 착용해서 보여드립니다. 평소 55 사이즈 착용하고 골반이 좀 있는 편, 27, 28일 때 딱 맞는 느낌이고 쪼이거나 불편한 느낌이 전혀 아니라는 점, 그리고 169일 때의 이런 피팅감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벤더가 확실히 예쁘세요. 하이맘님 좋아요. 넥라인은 깔끔한 라운드 네크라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이 necklace와 같이 이렇게 레이어딩 하시기 딱 좋은 기장감으로 떨어져 있는 라인이고요. 그러면서 숄더 라인이 좀 포인트가 되는데 핀턱을 잡아서 이렇게 꽃이 피는 듯한 풍성하게, 옆모습도 풍성하지, 앞모습도 풍성하지만 옆으로 보셨을 때도 하나의 꽃같이 정말 예쁘잖아요. 그게 여기 부분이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밴딩으로 쪼아 놓으면서 같이 이렇게 같이 모아줘요. 여기가 그냥 퍼지는 게 아니라 쪼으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꽃이 이렇게 오므라지고 있는, 딱 오므라든 예쁜 꽃봉오리 같은 느낌으로 숄더 라인이 너무 예쁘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면서 위쪽에 패드가 한 1cm 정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패드 들어가 있고 풍성한데 원단이 워낙 부드럽고 가벼워서 진짜 기분 좋으실 거예요. 정말 기분 좋으실 거예요. 똑같은 디자인의 내 원피스가 다른 원단으로 있었다면 이 정도로 봄 내음은 안 났을 것 같습니다. 원단을 어떻게 풀어내느냐, 수를 어떻게 잡아서 내리느냐에 따라서 이 부드럽고 무게감 자체가 다 달라지는데 정말 얇은 원사를 엮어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확실히 라이트하고 부드럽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러면서 바디라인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집니다. 웨이스트 라인을 기준으로 이렇게 핀턱을 잡아서 가슴 볼륨, 골반 볼륨을 들여서 여기서 약간 여유가 좀 생기죠. 여기 여유, 가슴 쪽 여유가 있어서 가슴이나 요런 아랫배는 걱정 없이 좀 커버가 다 되실 것 같고, 요쪽 골반 부분만 한번 사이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허리도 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따로 스판기는 없지만 허리 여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스커트 라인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은 깔끔한 스커트 라인 총장 116cm로 무릎보다 한 뼘 내려왔어요. 제가 169 기준이니까 무릎이 여기에 있거든요. 무릎보다 살짝 이렇게 내려와서 가려주면서 발목 라인 보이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백 라인에 이렇게 슬릿 있는 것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라인이 예뻐서 그래서 숄더가 주는 이런 퍼프가 확실한 좀 포인트가 되실 것 같아요. 부담스러운 퍼프일 줄 알았는데 입은 거 보니 너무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이 퍼프에다가 이렇게 necklace를 조금 굵은 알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쩌면 과할 수 있는 게 또 다른 어떠한 포인트를 넣어주면서 과하지 않게 그냥 같이 딱 포인트로 묻히게끔 이렇게 좀 연출해 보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종민님, L 사이즈 저희가 맞아요. 많은 사랑 주시는 라인들만 L 사이즈 따로 또 제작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저희가 이번 라이브를 통해서 큰 사랑 받아서 L 사이즈까지 또 제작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최대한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제품을 착용하실 수 있도록 또 노력하는 딘트가 되겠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바로 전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크게 나온 편인가요? 맞아요. 근데 이게 크게 나온 게 아니라 두 번째 게 작게 나온 거예요. 제가 이거 크게 나왔다고 해서 입어봤는데 안 커요 이러실 게 아니라 두 번째 제품이 워낙 슬림하게 나왔어요. 그러나 스판기가 있었다는 거. 얘는 스판기 없지만 그 제품보단 두 번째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나왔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면적으로도 두 번째 제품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 상세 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사이즈표에 단면이 다 나와 있거든요. 보시면은 얘가 조금 더 여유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장은 이게 116cm, 두 번째가 117cm 비슷한 개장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